일본의 대한국 수출 규제로 한일 간 무역 분쟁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작년 시월 방일 한국 관광객은 십구만 칠천 명으로 전년 동월 오십칠만여 명에 반해 육십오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방일 한국인의 수가 급감하면서 한국 관광객에게 의존해 생활하던 일본의 지자체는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반면 우리나라에서는 눈에 띄게 관광객이 늘어난 곳이 있습니다. 바로 독도입니다. 작년 구월 말까지 이십이만 육천팔백여 명이 독도를 찾았는데요. 일본 일간지 데일리 신초에서는 이처럼 독도 방문객이 늘어난 이유를 가장 가까운 섬인 울릉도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국 본토에서 이천사백 톤급 쾌속선이 취항하고 있는 울릉도는 편도로 세네 시간가량 걸리고 서울에서 출발하면 하루 정도 걸리며 악천후로 연간 백 일 정도 결항을 하지만 올해 칠월에는 오천 톤급 여객선이 접안할 수 있는 항구가 개항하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는 울릉도 공항이 개항할 예정으로 울릉도를 찾는 관광객은 더욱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독도를 찾는 관광객도 많아질 것이라는 겁니다. 항구의 접안시설로는 해군 함정에 대한 부두 사백 미터, 해경용 부두 백칠십오 미터, 여객선용 부두 삼백오 미터로 구성되며 항구가 완성되면 해군 함정 한 척, 해경 경비정 두 척이 상시 접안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기사는 울릉도에 항구와 공항을 건설하는 목적을 주민 편의와 관광진흥 목적뿐만 아니라 국가 방위와 관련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독도의 실효지배 명분이란 것입니다. 울릉도에 군항이 생긴다는 건 큰 의미가 있는 것으로 직선거리로 독도와 한국 본토가 가장 가까운 곳은 경북 울진 죽변항으로 해군 함정이 죽변항에서 출발했을 때 네 시간가량 걸리는 데 반해 일본 오키섬에서 독도까지는 백오십팔 킬로미터로 두 시간 오십 분이 걸리므로 유사시 해군 함정이 전력으로 달려도 일본보다 늦게 독도에 도착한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울릉도에서 출발할 경우 독도까지는 한 시간 사십 분가량 소요되므로 일본보다 빨리 독도에 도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또한 울릉도의 군사기지화가 중국 어선들의 불법 조업으로 오징어 어획량이 큰 폭으로 감소한 울릉도에 외국 어선 단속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기사의 내용 이외에 약간의 군사 전문가들의 설명을 덧붙이자면 항구와 민간 공항이 들어선다는 것은 유사시 군사 용도로 전환이 가능하며 울릉도의 산악지형에 북한의 장사정포 진지와 같은 엄폐 미사일 부대를 배치하고 해병대 병력을 상시 주둔시킨다면 중국, 러시아의 카디즈 침범을 받고 있는 우리나라에겐 큰 도움이 될 것이고 일본의 위협에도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이라 했습니다. 울릉도에 해병대 병력을 주둔시키려 했으나 일본과의 외교 문제로 중장기 과제로 전환한 상태라 합니다. 독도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는 일본의 입장에서는 울릉도의 군사기지화는 상당히 신경 쓰이는 부분일 겁니다. 일본은 이 일을 어떻게 할 거야? 다케시마 정도가 아니라 일본 본토를 침략하는 거야. 총구를 일본으로 향한 기지를 이웃나라가 만들기 시작했는데 아직도 우호니 파트너니 미래니 할 거야? 그런 것도 모르는 무식한 케이팝 팬이라니. 미사일보다도 나쁜 도발행위야. 내부 분열을 일으키는 이란 의원연맹, 이것을 처리하지 않으면 안 돼. 그리고 야당 의원들 중에 귀화한 사람. 이 나라는 신뢰할 수 없어. 신념도 없어. 그런 나라와는 사귈 필요 없어. 우리는 충분히 값비싼 대가를 치렀어. 일본도 대마도에 해상자위대 이지스함, 잠수함도 상주할 수 있는 기지를 만들어야 해. 이런 생각도 할 수 없도록 경제적으로 초토화하자. 이제 진심으로 국교 단절해야 될 때라고 생각한다. 뭐 완전히 일본의 다케시마 방어로구만. 이것이 동맹국이 할 일이냐? 향후 일본은 양보는커녕 경제적 압박으로 단교해야 한다. 현재 일본 동맹국은 미국뿐이야. 일본 정부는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줘라. 일본에 대한 의식이 바뀌지 않는 한 모든 제재를 한국에 부과할 필요가 있다고 느껴. 정부는 분명하게 인식해라. 그들은 일본을 가상 적국으로 상정하고 있다는 걸. 강력한 경제제재 부탁해. 가상이 아니라 완전 적국 취급이네. 한국은 완전히 적국이야. 미래지향적이니 관계 개선 등은 없을 거야. 미래지향적을 바란다면 단교밖에 없어. 일본 고유의 영토 다케시마를 빼앗기 위해 다케시마 탈환을 막을 목적으로 울릉도를 군사 기지화한 거냐? 이웃나라가 현재 이러한데 일본은 엄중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미온적 대응으로는 그 나라에 전달되지 않을 것 같고 엄한 제재를 정부에 기대한다. 대마도에 지대함 미사일을 대량 배치하는 게 좋아. 유사시 미사일이 비처럼 쏟아질 것을 보여주자. 대마도 땅을 한국인이 마구 사들이고 있는 것 같아. 합법적으로 점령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두 번째 다케시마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야. 한국은 미사일 배치 안 해도 곧 자연 붕괴해. 일본이 손을 쓰면 금융, 무역 제재로 망할 거야. 대중국 위협은 미사일 배치가 주효하겠지만 말이야.
별도로 실력 행사에 나서지 않아도 목을 조를 방법은 얼마든지 있어. 사드 배치 때 중국의 방식을 본받아야 해. 중국 방식으로 하지 않아도 일본식으로 계획적이고 치밀하고 확실하게 실행해야 돼. 최종 목표는 그 나라를 때려 부수는 일이야. 그건 국제사회에도 도움이 되지. 대마도 땅이 다른 나라에 팔리기 전에 일본 정부가 구입해서 자위대 기지를 확대하고 싶다. 제발 그렇게 해달라고 빌고 싶다. 이건 정말 무섭다. 대마도뿐만 아니라 홋카이도, 오키나와도 위험해. 외국인의 일본에서의 토지 매매는 즉각 규제해야 해. 일본이 공격할 수 있으면 문제 없다고 생각해. 헌법 개정이 필요하다. 헌법 개정을 방해하는 것은 특정 야당과 반일 매국의 아사히, 마이니치, 교도통신, 중의원 해산을 해주면 쉽게 헌법 개정을 할 수 있어. 노골적으로 적대적으로 나오니 일본도 적당히 거리를 두는 게 좋다고 생각해. 일본이 가장 필요한 것도 대마도의 군사기지와 같아. 그것도 항공자위대로 미군과 공군을 갖춘 공동기지로 말이야. 대마도에 있어서도 한국에서의 관광 수입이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기지를 만들면 엄청난 예산이 짜여지기 때문에 일본 정부로부터의 수입으로 윤택해질 거야. 군사기지를 건설한다고 한국 정부가 말하면 한국민들이 반대하지 않는 점은 일본도 배워야 해. 일본이었으면 반대하고 시간도 소요되었을 거야. 대마도에도 자위대의 기지가 있고 다른 나라에서 군비를 갖추는 것은 불평할 일이 아니야. 반대로 일본의 방위체제는 어때? 그쪽이 더 신경 쓰이는데 말이지. 한국 측은 대일 전쟁 준비를 차근차근 하고 있어. 일본도 언제까지나 평화 타령만 해서는 안 된다. 대마도에 지대함 유도탄을 적극적으로 배치해야 해. 이쪽도 유사시에 진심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해. 이런 중요한 일을 왜 뉴스에서 다루지 않는 거야? 그것이 불가사의하네. 역사 문제와 경제는 별개라 하지만 침략 행위와 경제도 별개인가? 일본도 적당히 경계를 해야 한다. 오늘날까지 우호는 무리였는데 앞으로도 수백 년은 계속 갈 거야. 빨리 단교하자. 멋지군. 완전 전투태세야. 그래도 야당 의원은 이웃나라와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 거야? 국민은 화가 나 있어. 우리나라도 대응할 방어 대책을 내놔. 전수방위를 위해서는 기뢰봉쇄와 선제공격밖에 없는 건가? 러일전쟁에서 러시아 발틱 함대를 경멸한 도고 헤이하치로가 이끄는 연합함대도 여기에서 출격했지. 기념비가 있지 않을까?
완전히 분쟁 상대로 대응하고 있잖아. 이제 일본도 항행의 자유작전이 필요한 건가? 오랜만에 한국 뉴스를 봤다만 이 나라는 일본을 완전한 적국으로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느꼈어. 경제 악화에 박차를 가하는군. 좋은 생각이네. 다케시마는 마츠지마, 울릉도는 다케시마. 일본의 학교, 구청, 경찰을 습격해 인질로 했기 때문이지. 이제 공개해도 좋아. 제주도도 일본령이야. 다케시마에 접근하는 것 자체가 영해 침범 아니냐? 한국 군함이 출현하면 해상자위대 출동해야 돼. 뭐하는 자위대인지 모르겠어. 국내에서의 작업은 군함 구조밖에 없지. 이런 상대와 군사협정 체결을 한다는 거야? 믿을 수 없는 정치 외교 판단이군. 배신당한 일소 불가침 조약 수준의 멍청한 정책이야. 정말로 외교 수준이 서툴다니까. 나라 살림이 거덜나게 생겼는데 여행 다니는 경우라 할 수 있겠군. 새로운 군사기지를 만들 돈은 있냐? 뭐 다케시마와는 달리 한국령의 섬이기 때문에 외교적 마찰만 악화될 뿐이라고 보는데 별로 상관할 일은 아닌 것 같아.